24절부터 30절 말씀을 통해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 사건은 마태복음 15장 사건과 동일한 사건인데요. 마태복음 15장에는 가나안 여인, 가나안 여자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헬라인이라고 표시하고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여인이라고 말한 이유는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가나안 여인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그죠? 그 유대인이 아닌 이 팔레스타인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예전에 가나안 족속이었으니까 그냥 그들의 후예처럼 가나안 여인 그렇게 표현한 것 같고요. 이렇게 표현한 것은 아마도 이스라엘에게 속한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백성과 거기에 속해 있지 아니한 사람, 그래서 가나안 여인 이렇게 표현한 것 같고요. 내내 오늘 여기도 26절에 보면 그 여자는 헬라인이라 그러죠. 헬라인이라는 말도 오늘날 헬라인은 그리스 사람을 말하는데 실제로 이 여자가 그리스 사람이었을까? 그리스 사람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이 헬라인도 어떤 개념이냐면 성경이 말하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할 때 유대인과 유대인이 아닌 사람 이렇게 나눈 거죠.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하나님의 그 손 아래 있음을 말하는데 거기서도 보면 하나님의 혈통적인 유대인들, 그다음에 혈통적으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헬라인, 헬라권에 속한 사람들, 헬라 말을 하는 사람들 개념도 있지만 아마도 유대인이 아닌 사람을 지금 헬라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주 더 구체적으로 이제 이 여자가 어떤 종족의 사람인가를 오늘 마가복음 7장 26절에는 수로보니게 여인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수로보니게라는 말은 원래 수로라는 말은 시리아를 말하고 보니게라는 말은 이제 페니키아를 말하는데 수리아 지방, 오늘날로 말하면 시리아 지방에 사는 페니키아 사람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수리아는 시리아 정도에 해당되고 페니키아는 우리가 잘 아는 지금의 레바논 지역에 해당되는 그러한 곳입니다. 제가 갑자기 가나안 사람을 소개하거나 헬라 사람 또는 수로보니게 지역에 대해서 왜 갑자기 나열하면서 설명을 할까요?
아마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과 대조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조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7장 1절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뭐라고 생각할까요? 개로 생각하고 이방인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먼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런 그 유대인들의 뉘앙스를 아시기 때문에 오늘 여기 7장 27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뭐 이 여자를 무시하기 위해서 이런 단어를 쓴 것이 아니라, 물론 이 여자의 믿음을 보기 위한 개념도 있지만 유대인들이 이방인, 여기 말하는 수로보니게, 헬라 사람, 뭐 가나안 여인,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떡을 취해서 우리 좋은 음식 만들어서 개밥으로 주지 않잖아요. 맛있는 요리를 해서 자기 자녀들에게 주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지만 이 개념이 무슨 뜻인가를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3장 1절부터 로마서 1장부터 3장에 보면 유대인의 죄와 헬라인의 죄, 그러니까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나열을 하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결론적으로 3장 10절에 뭐라고 결론을 냈냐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그랬죠. 모든 인류가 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죄인이고 더러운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나오는 것은 여기 7장 우리가 어제 시간에 다루었던 더러운 것들이 그 본질 안에서 나오는 것이죠. 속에서 나오는 것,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죄악된 것들이 나열되고 이 모든 것이 사람의 속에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 사실은 유대인들이나 헬라인들이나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고 그런 것들이 사람 속에서 나온다. 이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자신을 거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어서 율법을 거룩하게 지켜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본성이 이러하고 무엇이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걸 깨닫는 거예요. 예수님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오늘 여기 29절에는 짧게 표현되어 있지만 마태복음에는 그 여자의 믿음이 크다 그랬어요. 그 여자의 믿음이 크다. 어떤 사람의 믿음이 커요? 율법을 많이 지켜서 또는 자신들이 거룩하다고 장로들의 유전까지 만들어서 지킨 사람이 야, 너 그렇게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거 보니까 믿음이 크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으면 더러운 죄인이고 더러운 것밖에 나올 수 없는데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 개같이 너희들이 취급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한다는 의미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아마 오늘 7장에 등장하는 바리새인 서기관, 또 인간의 더러움, 또 개 취급을 받는 수로보니게 여인, 그리고 그 여인이 믿음이 있다 하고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인정해 주시는 선언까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과연 은혜를 받는가를 보면 결국은 우리가 죄인인 걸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그 내용들을 우선 봅시다. 여기 다시 7장으로 돌아가면 예수님께서 지금 앞에 나오는 그 바리새인과의 논쟁 그리고 예수님과의 제자들과의 대화 후에 거기를 떠나서 두로 지방에 갔는데 거기서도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 앞에 그 예수님의 계신 곳이 드러나서 쉴 수 없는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그랬죠. 아마 너무도 그 주님의 사역이 곤하시고 피곤하시기 때문에 한 곳에 가서 쉬시고 기도하시고 그러고자 하지만 어디에서나 낭중지추 <laughs> 그러죠. 주머니 속에 송곳이라고 예수님이 계신 곳이 아니 드러날 수가 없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때 이제 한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든 여자, 헬라인이고 마태복음에는 가나안 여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인 이 여자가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서 예수님께 나와서 뭘 구합니까? 하나님의 은혜 받기를. 여기는 하나님의 은혜 받는 것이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 있냐면 자신의 딸이 귀신이 들렸는데 그 귀신을 내어줬기를 우리 주님께 구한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이 이런 사역이 있잖아요. 복음 전파의 사역, 그 다음에 귀신을 쫓아내는 거, 병고침의 사역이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사역, 그죠? 외적인 사역이죠. 이제 내적으로는 이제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영원한 죄를 구속하는 것이 근본 사역이지만 그 근본 사역 전에는 예수님께서 그런 일을 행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좋아하고 뭐 이런 장면들을 우리가 이 복음서를 통해 배웁니다. 이 여자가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이 장면과 어떤 장면과 또 내내 또 서로 이렇게 뭘까요? 그림이 같이 그려지냐면 마태복음 5장에 등장하는 그 혈루증의 여인과 내내 그 장면이 유사하게 겹칩니다. 왜냐하면 이 혈루증의 여인을 생각하면 혈루증의 여인은 굉장히 부정하다고 사람들에게 뭐랄까요? 제지를 받고 문둥병 걸린 사람처럼 취급을 받잖아요. 그래도 그 여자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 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혈루증 앓는 여인은 그 몸에 그 문제가 있는 것이지 이 사람은 아마 족속적으로 보면 아마 유대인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근데 유대인이어도 우리 주님께 나오지 못하는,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런 생각을 받는데 여기 이방인들은 어떻겠어요? 더더욱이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는 거고, 예수님의 제자 시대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역하는 시대에도 그 이방인들은 같이 유대인과 모두 같이 먹지 않아요? 밥도 같이 안 먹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환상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시면서 고넬료 집 가서 밥 먹으라 그러잖아요. <laughs> 먹을 수 없습니다. 내가 저런 각종 그 부정한 짐승을 어떻게 먹겠습니까? 하는 걸 보면 사실은 죄인들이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는 장면을 생각하고 사실은 그 죄인만이 예수님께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찬송가 오늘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으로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그렇죠? 사실은 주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주님이 불러주면 참으로 좋겠는데 나를 안 불러주고 그냥 지나간다고 패스, 통과해버리시면 얼마나 어떻습니까? 안타깝겠어요. 그런데 우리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제발 나를 지나가지 마십시오. 나를 측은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시오 하는 그 마음이 그 찬송가 안에 담겨 있고, 아까 말한 대로 혈루증 앓은 여인은 몰래 가서 예수님 만지잖아요. 그렇죠? 또 오늘 여기 수로보니게 여인도 사실은 예수님께 나올 수 없는데 자기 자녀가 그렇게 됐다니 어떡하겠어요. 그렇죠? 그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 분명히 답이 있을 텐데 하니까 예수님께 나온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답을 주신 거 아니에요? 답을 주는데도 그냥 그래 너 믿음 보니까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다 하고 주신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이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시죠. 27절의 말씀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녀로 먹을 것을 배불리게 하는 것이 마땅한데 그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이 여인을 뭘로 취급하는 거예요? 개를 취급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를 따라다니는데 그 사람이 나를 개나 무슨 사람 취급 안 하면 어떻겠어요? 에이, 더러워서 내가 너 아니면 못 살겠냐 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떠나가 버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이런 취급을 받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의 믿음이 더 대단한 거죠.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자기를 개와 같이 생각하고 부정한 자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면 살 수 없는 존재라고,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닫는 사람. 그래서 속에서 이런 악들이 가득 찬 우리 죄인인 것을 깨닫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어요. 나는 도덕적으로 착하고 거룩하고 모든 사람 앞에 인정받을 수 있다. 내가 다른 사람 앞에 무슨 죄를 졌냐? 내가 누구에게 나쁜 말 하나 한 거 있냐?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누구를 정죄나 할 줄 알죠. 저런 사람이 어떻게 교회 와? 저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어? 최소한 나 정도는 돼야지. 새벽 예배도 하고 내가 얼마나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괜찮은 사람들인데. 이거는 누구의 생각이에요? 바리새인의 생각이에요. 나는 장로들의 유전 다 지켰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손도 안 씻고 밥 먹는데요? 예수님의 제자 비난했는데 사실은 예수님의 그 제자들의 손 안 씻는 것보다 더 추하고 더러운 게 뭐예요? 저 수로보니게 저 개와 같은 이방인이에요. 그렇죠?
손 안 씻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음에 손 씻고 가서 깨끗하게 하면, 아 그래 너 전에 그렇게 했으니까 부정하니까 며칠 3, 7일 지났어, 괜찮아 이제 너는 거룩해. 그러지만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뭐 그 손 100번 1000번 씻어도 너는 내내 부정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혜 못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우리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냐? 나는 그런 사람이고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사람은 우리가 죄인이고 개와 같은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뭐라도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부스러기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거예요. 내 자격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게 아니에요. 우리 복음성에도 보면 내 자격이 아닌, 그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 그랬잖아요. 내 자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대속의 은혜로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도 크기 때문에 나와 같은 자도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신다는 그 복음의 구원의 참된 의미를 깨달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율법을 얼마나 줄줄 다 꿰고 외우고 있습니까? 그 얼마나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순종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저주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누가 저주받았어요? 진짜 저주받은 것은 아니지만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화 있을지라. 어떤 사람이 화가 있냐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지 않는 자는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걸 깨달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잘못을 우리 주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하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을 사랑하사 이른 아침부터, 이른 새벽부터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오늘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자신이 개와 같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고 그래서 그 안에는 더러운 것이 가득해서 목구멍이 열린 무덤처럼 더러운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다고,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우리 애들에게 이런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나에게 나올 자격이 없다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과하시고 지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받아주시며 사랑해 주시며 내 문제를 들어주시고 해결하여 주시고 내 믿음이 크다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처럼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런 존재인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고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저와 도봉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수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예배를 우리가 사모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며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사님에게도 성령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